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세계의 위력을 떨쳤던 이 독일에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2차 십자군 전쟁을 지휘할 때 콘라트 3세라고 하는 황제가 이제 황제에 등극을 합니다. 그래서 신성 로마 제국을 더 번성하는 나라로 만들어가는데 이 황제에게는 골치 아픈 사람이 한 사람 있었습니다. 게르프라고 하는 큰 성의 성주인 바바리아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이 콘라트 3세가 등극한 것을 굉장히 반대하는 그런 말을 듣지 않는 사람이었어요. 결국은 이제 바바리아 성주를 굴복시키기 위해서 이제 군대를 이끌고 콘라트 3세가 전쟁을 하러 출발을 합니다. 근데 전쟁이 만만하지가 않은 거예요. 성 안에 문을 딱 걸어 잠그고 안에서 전쟁을 하는데 군사가 아무리 가가지고 하려고 그래도요, 전쟁이 안 돼가지고 굉장히 오랜 시간이 지났고요. 결국은 작전을 바꿔가지고 성으로 들어가는 수로를 다 끊어버리고요. 그 다음에 성을 삥 둘러싸서 군사를 놔가지고 외부에서도 성으로 못 들어가고 안에서도 밖으로 못 나오게 성을 삥 둘러가지고 왕의 군사들이 이제 지키기 시작을 한 거예요. 물도 못 들어가고 식량도 못 들어가고 시간이 한참 지나니까 결국은 어떻게 해요? 먹을 게 없고 물이 없으니까, 군사하고 무기는 있는데 먹을 게 없고 물이 없으니까 결국은 성주 바바리아가 안에 있는 사람들을 다 죽일 수가 없으니까 이제 항복을 하는 거죠. 그런데 콘라트 3세는 너가 그동안 나한테 너무나 반대했기 때문에 너를 용서하지 않는다. 말은 죽이겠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 성 안에 있는 남자들, 군사들은 그대로 있으니까 혹시라도 남자들을 그냥 살려두면 나중에 반란을 일으켜서 또 전쟁을 일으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성 안의 남자들은 다 죽이겠다 생각을 한 거예요. 근데 이제 콘라트 3세가 이야기를 하기를 조건을 거는 거죠. 너희가 항복한다고 하니까 그러면 성 안에 있는 남자는 포로들이니까 성 안의 남자들은 다 그대로 있어라. 이게 죽이겠다는 거예요, 이제. 그러나 여자들에게는 자유를 줄 것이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여자들은 성문이 열리면 성 밖으로 도망하되 자기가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 한 가지씩만 가지고 나가라. 두 가지가 안 되고 한 가지만 가지고 나가라. 그러면 자유를 주겠다. 그랬어요. 왕이 그렇게 선포를 하고 성문이 열렸어요. 이제 콘라트 3세는 멀리서 이렇게 성을 바라보는 거죠. 근데 사람들이 안 나와요. 근데 조금 지나니까 여자라고 생각되는 사람들이 이제 성문을 향해서 우욱 나오는데 봤더니 걸음걸이가 되게 느리고 뒤뚱뒤뚱거리며 걸어가는 거예요. 아니, 저 사람들이 빨리 도망가라 그러는데 왜 빨리 안 도망가고 저렇게 천천히 뒤뚱거리며 걸어가냐? 말을 타고 한번 가봤어요.
가봤더니 깜짝 놀랐죠? 왜냐하면 각 여인들이 자기 등에다가 남편을 들쳐업고 나가는 거예요. 내게 가장 소중한 것은 남편이다. 지금 이 성 안에 내 남편을 두면 분명히 죽을 텐데 집안의 가보보다도, 집안의 어떤 은금 보물보다도, 집안에 있는 내 새끼들보다도 가장 소중한 게 뭐예요? 내 남편이다. 아주 남편을 들쳐업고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군사들이 낄낄대고 웃고 막 그러는데 이 콘라트 3세는 웃을 수가 없었어요. 조금 지나고 나니까요, 왕비가 자기가 그렇게 <clears throat> 죽이려고 하는 바바리아 성주의 왕비, 그 성주의 부인이요, 자기 성주를 뒤에 등에 업고 나오더래요. 그걸 보고 너무나 지혜로운 여인들, 너무나 지혜로운 여인들의 마음에 감동을 받은 콘라트 3세가 결국은 성 안에 있는 남자들을 다 살려줬다. 이게 이제 로마 전쟁사에 나오는 이야기예요. 지혜로운 여인 때문에 남편이 산 거예요. 그래서 남편을 구한 아내들의 이야기예요. 오늘 우리 7, 8여전도회가 헌신을 다짐하는데 7, 8여전도회뿐만 아니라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 충무중앙교회 모든 사랑하는 성도님들, 특별히 아내 되고 며느리 된 분들이 이와 같은 지혜로운 아내요, 지혜로운 며느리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직 시집을 안 간 딸들은 그런 지혜로운 며느리들이 돼야 돼요. 그리고 아직 장가 안 간 아들들은 그런 지혜로운 아내를 얻어야 돼요. 그걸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오늘 본문에도 남편을 구원한 한 아내의 이름이 나와요. 그 이름은 십보라입니다. 이 십보라는 성경에 따른 소개가 없어요. 그런데 많은 성경학자들이 십보라에 대한 역사서들을 뒤집어 볼 때 정말 우리들이 꿈꾸는 현모양처, 말없이 남편을 내조하고 공양하는 현모양처의 표본이다라고 할 정도로 십보라는 굉장히 은은하고 사랑이 많은 여인이었다, 그렇게들 소개를 합니다. 이스라엘의 영도자인 모세, 그 뒤에서 자기 이름 드러내지 아니하고 조용하게 남편을 도왔던 여인, 지혜로운 여인이라 그래요. 그 이름의 뜻이 하나의 작은 새예요. 하나의 작은 새. 정말 하나의 작은 새같이 남편은 큰 자리에서 큰 일을 했습니다만 앞으로 나서지도 않고 남편의 명예와 권세를 가지고 힘을 쓰려고 하지도 않고 조용히 뒤에서 이렇게 도와주었던 그러한 여인이었고요. 두 아들이 있었는데 게르솜과 엘리에셀이라고 하는 두 아들을 줬는데 모세의 사건과 40년 동안 지내왔던 모든 삶을 살펴보면 모세의 아들들이 죄를 지었다거나 모세의 아들들이 잘못을 범했다는 기록이 없어요.
모세의 아들들이 앞장서 나가가지고 뭔가 일을 했다, 그런 것도 없어요. 어머니의 신앙의 교육을 받아서 어머니도 앞에 나서지 않고 조용하게 뒤에서 돕는 현모양처의 아내였고, 두 아들을 가르쳤는데 이 두 아들도 아버지가 큰 일을 한다고 해서 아버지를 등에 업고 뭔가를 하려고 하는 아들들이 아니라 자기에게 주어진 자리에서 조용하게. 여러분, 그 당시에 모세가 민족을 이끌었어요. 아버지가 민족의 지도자예요. 쉽게 말하면 왕자와 같은 거 아니에요? 그럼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자기들이 모세를 뒤를 이어서 지도자가 되고 싶은 야망 없었겠어요? 그런데 그런 야망이나 이런 것들도 없이 어머니의 신앙교육을 따라서 아버지에게 누가 되지 않도록 조용하게 뒤에서 아버지를 따라갔던 자녀들이었어요. 이게 다 누구 때문에 그런 거예요? 지혜로운 아내 십보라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미디안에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애굽으로 돌아가라. 너의 목숨을 노리던 자가 다 죽었느니라. 오늘 19절 말씀이에요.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아내 십보라하고 아들들을 데리고 이제 하나님이 명하시는 애굽으로 가는 거 아니에요? 40년 전에 도망쳐 왔는데 그 성이 바뀌지는 않았는지, 그 성에 같이 노예로 일했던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살고 있는지 다 궁금한 것 아니에요? 어떻게 살고 있는지 궁금한 마음 가지고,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 궁금한 마음을 가지고 손에는 양을 치던 지팡이를 그대로 들고 이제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까 애굽 땅으로 가는 거야. 그런데 거기서 이상한 일이 벌어져요. 오늘 24절 말씀 봤더니 모세가 길을 가다가, 이 길은 어딜 가는 거예요? 지금 애굽으로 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를 대적하던 자가 다 죽었으니까 가라 그랬으니까 이제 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 길을 가다가 숙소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그를 만나사 그를 죽이려 하신지라 그래요. 하나님이 지금 애굽으로 가라고 그래가지고 아내하고 아들들을 데리고 가는 길인데, 가는 길에 갑자기 하나님이 모세를 죽이려고 했다는 거예요. 천사를 보내서 죽이려고 했는지 병들어 죽게 하려고 했는지 이유도 나오질 않아요. 어떻게 죽이려고 했는지도 나오질 않아요. 그런데 그 뒤에 더 이상한 얘기가 나와요. 십보라가 25절 봤더니 십보라가 돌칼을 가져다가 그의 아들의 포피를 베어 그의 발에 갖다 대며 이르되 당신은 참으로 내게 피 남편이로다 하고 말을 해요. 그랬더니 모세를 죽이려던 천사가 떠나고 모세가 살게 되었다 하는 게 오늘 내용이에요. 하나님이 가라고 그랬는데 가는 길 속에서 죽이려고 그래요. 모세는 이유를 모르고 있는데 아내가 이상한 행동을 했어요. 그런데 그 이상한 이해할 수 없는 행동 다음에 모세는 살았어요. 십보라 때문에 남편이 산 거예요. 아내가 남편을 구원했어요.
십보라는 영성이 깊은 여인이었어요. 모세가 살인자라고 그 사람들을 죽인 도망자의 모습으로 왔을 때도 그를 남편으로 맞이했어요. 그리고 자기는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지만 남편이 믿는 하나님을 마음속으로 섬겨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한다는 것을 남편을 통해서 알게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나가야 하는 것이 부부요 가정의 도리라는 것을 마음속으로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 십보라의 마음속에 항상 걸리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할례라는 거예요. 할례. 하나님의 거룩함, 구별됨, 할례를 행함으로 이스라엘 백성이고 이 땅 사람과 다른 구별된 백성이라고 하는 할례를 행해야 되는데 그 할례를 행하지 않는 거예요. 남편이 행해야 되는데 남편이 하지를 않는 거예요. 이유는 정확히 몰랐기 때문에 남편이 생각이 있겠지 생각을 하고 마음으로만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애굽으로 가라는 말씀을 들었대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라고 가려고 하는데 십보라는 마음에 계속 할례가 걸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율법인데 그 율법을 지키라고 남편이 가르쳐줬는데 남편이 지금 그 율법을 지키질 않는 거예요. 마음에 걸렸어요. 그리고 며칠을 걸어간 거예요. 근데 갑자기 천사가 나타나서 남편을 죽이겠대요. 남편은 무슨 일인지 모르고 의아해하고 있는데 십보라는 금방 알았어요. 아, 할례 때문이구나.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않음이구나. 남편은 알아채지 못했는데 아내는 알아챘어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장자의 표피를 베서 그 피를 던지면서 내 남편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너는 내 남편이라 하면서 그걸 던졌을 때 남편이 살게 되었다는 거예요. 지혜로운 여인이에요. 남편을 살렸을 뿐만 아니라 모세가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도록 돕는 여인이 됐어요. 만약에 그때 지혜롭지 못했다면 모세는 죽었을 것이고요. 모세를 이어 다른 사람을 세워 하나님의 일을 진행하게 됐을 거예요. 남편을 살린 지혜로운 여인. 남편의 부족함을 도운 내조의 여왕. 이 십보라예요. 오늘 헌신 예배를 드리는 우리 7, 8여전도회 회원, 그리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그와 같은 지혜로운 남편을 살릴 뿐만 아니라 남편의 부족함을 뒤에서 도와주는 그러한 우리 성도들이, 여자 성도들이 또한 여자 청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결혼을 할 때 왜 믿음의 배우자하고 결혼하라고 그런 줄 알아요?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사랑하면 그냥 결혼하면 돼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때문에 우리가 결혼할 때는 믿음의 가정을 봐야 되고, 특별히 우리가 아내들을 볼 때는 그 어머니를 보라 그러잖아요. 어머니가 어떤 모습인가를 보면 그 신앙의 모습을 보고 그 딸을 알 수 있다고 그러잖아요. 믿음의 사람하고 결혼해야 되는데 이게 이유가 다 있는 거예요. 의인의 간구는 어떻다고 그래요? 역사하는 힘이 많으니라. 그냥 의인의 간구는 역사가 많으니라 이렇게 하지 않고요. 역사하는 힘이 많다고 그랬어요.
때문에 서로 부부간에는 돕는 배필이라고 하나님이 지어주셨잖아요. 물질을 도울 수도 있고요. 건강하도록 도울 수도 있고요. 가정의 화평을 위해서 돕는 배필이에요. 그런데 정말 중요한 돕는 배필은 영적인 돕는 배필이에요. 이렇게 영적으로 문제가 생겼을 때, 하나님의 말씀 앞에 고추 세워지는 잘못된 문제들이 생겼을 때 그것을 남편이 알지 못하거나 아내가 알지 못할 때 누구 한 사람은 깨어서 의인이 되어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그 가정에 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믿음의 사람하고 결혼해야 돼요. 왜? 세상에 돈이 없는 일들도 생기고 병약한 일들도 생기고 세상에 문제들이 생기는, 그래서 도와줘야 되는 일들도 생기지만 예수를 믿는 우리들은 신앙 때문에 신앙의 관계 속에서 오는 영적인 어려움들이 더 많아요. 그런데 믿음이 없으면 지혜가 없는 거예요. 믿음이 없으면 영적으로 해결할 수가 없는 거예요. 때문에 우리는 영적인 사람을 만나야 돼요. 혹시라도 결혼한 다음에 신앙생활을 시작하고 하나님 앞에 믿음의 사람으로 나왔다면 여러분은 그런 영적인 아내, 영적인 남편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셔야 돼요. 서로를 도울 수 있도록. 근데 성경을 보게 되면, <clears throat> 찬송가를 보게 되면 하나의 이상한 우리나라의 문화가 있는 걸 보게 되는데요. 이따가도 이따가 성경책을, 찬송가 책을 읽겠습니다만, 아침 저녁 읽으시던, 그 다음 뭐예요? 어? 아버지의 성경책 있는 거 봤어요? 아침 저녁 읽으시던 뭐예요? 왜 아버지는 없어요? 어머니만 성경책 보고 기도하나요? 또 있어요. 나 집에 돌아갑니다. 그도 뭐예요? 어머니 기도 못 잊어 그거잖아요. 아버지는 기도 안 해요? 왜 가사가 다 말씀 보고 기도하는 건 엄마만 있어요? 성경을 읽는 분도 엄마고 기도하는 분도 엄마고 기도하고 성경 볼 때 기억나는 것도 엄마예요. 여러분, 남편이 됐든지 아내가 됐든지 믿음으로 영적인 부부가 되면 둘 중에 한 사람은 영적인 사람이 돼야 돼요. 의인이 돼야 되는 거예요. 의인이. 아내만 기도하고 남편은 바깥에서 일하다가 야, 너 기도해. 그게 되는 거예요? 아니에요. 아내가 못하면 남편이 하고요. 남편이 못하면 아내가 하는 거예요. 부부 중에 누군가 한 사람은 영적으로 깨어 의인이 되어 있어야 돼요. 그래서 가정에 있는 영적인 문제, 가정에서 부딪히는 문제들이 생길 때 그것을 즉각 영적인 지혜로 깨달아서 아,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이것을 지키지 못했기 때문이구나. 이것을 깨달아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기도해서 역사하는 힘이 일어나도록 하는 사람이 돼야 되는 거예요. 야, 너가 기도하지 않아서 그래. 아내에게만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아니에요.
여러분, 여러분의 부부는 서로 돕는 배필로 하나님이 주셨는데 물질적으로도 돕고 건강적으로도 돕고 여러 가지 세상적으로도 도우면서 살아야 되겠습니다만은 특별히 영적으로 서로 도와가는 그런 아름다운 부부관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래요. 한 사람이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으면 그 가족과 그 집이 구원받는다는 거예요. 아내가 믿어야만 구원받아요? 아니에요. 남편만 믿으면 구원받는 거예요? 아니에요. 둘 중에 누구 한 사람이 반드시 의인이 있어야 돼요. 예수를 믿는 사람이 있어야 그 가족과 집이 구원받는 거예요. 우리는 빌립보성을 기억합니다. 빌립보에서 최초로 예수를 믿은 사람은 남자가 아니고 여자였어요. 루디아. 루디아라고 하는 여인 때문에, 그 여인 때문에 가족이 살고 그 성에 교회가 생기는 구원의 역사가 있을 수 있어요. 누구 한 사람은 영적으로 세워져 있어야 돼요. 깨워져 있어야 된다는 거죠. 때문에 남자와 아내, 남편과 아내, 그러면서 새로운 어떤 결혼의 생각들을 하는 분들은요, 항상 믿음의 사람들을 가지고 결혼해야 돼요. 그렇지 않을 때는 정말 전도해서 예수를 믿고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으로 양육하고 키워갈 수 있는 사람들이 돼야 되는 거예요. 오늘 십보라가 모세에게 당신은 참으로 내게 피 남편이로다 그러면서 아들에게 할례를 행하고 그 표피를 던져요. 그런데 진정한 구원의 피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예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 교회 안에, 우리 가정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가정에 있어야 돼요. 가정마다 십자가 성호가 그려져 있어야 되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찬송하는 소리가 끊어지지 않아야 되고요. 힘들고 어렵고 문제가 생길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보고 예배 드릴 때 그 가정에 사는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 가정에 어려운 일이 있거나 마음 답답한 일이 있으면 예배 드리셔야 돼요. 하나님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의지하면서 기도하고 찬송하고 예배 드리셔야 돼요. 전화하세요. 예배가 필요하면. 여러분이 드릴 수 있으면 여러분이 드리고 안 될 때는 교회로 전화하세요. 가서 같이 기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의지해서 그 집에서 찬송하고 기도할 때 보혈의 피가 문제를 해결하게 할 것이고 보혈의 피가 우리의 가정에 축복을 이끌어다 줄 거예요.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의지하며 나가야 돼요. 십보라는 참 지혜로운 여인이었어요. 그 문제를 안 거예요. 내 남편이 이스라엘 사람이고 나는 이방 여인이었지만 그럼에도 내 남편이 하나님의 법을 잘 지키라고 가르쳤었는데 그걸 가르치고 났는데 남편이 지금은 그걸 못 지키는구나. 아, 이게 좀 이상하다. 문제가 생겼어요. 근데 문제가 생겼을 때 지혜롭게 대처해서 남편도 살리고 자기 가족도 살렸어요. 여러분, 이와 같은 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어린 시절에 하나님 앞에 자기의 삶을 드리겠다고 기도했던 한 여인이 있었어요. 하나님 앞에 드리겠다고 기도한 다음에 남자친구를 만났는데 결혼을 하는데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이었어요. 예수를 믿겠다고 얘기를 해가지고 결혼을 했는데 결혼을 하고 몇 년이 지나도 예수를 믿지를 않았어요. 계속 기도하지만 교회도 가지 않아요. 늘 상한 심령, 아픈 심령을 가지고 남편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최선을 다해서 섬겨주고 사랑해주고 높여주고 존경해줬어요. 자녀들이 태어났어요. 자녀들에게는 예수님의 사랑을 가르치고요, 예수님을 따르는 것을 훈련시켰어요. 그러면서 이 애들만큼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자녀로 잘 키워야지 하면서 그 자녀들을 잘 양육을 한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살던 이 여인이 중병이 걸렸어요. 죽기까지 이렇게 죽게 됐어요. 얼마 남지 않은 시간 앞에서 먼저 남편을 불러요. 그리고 남편한테 이야기하죠. 여보, 내가 진실한 아내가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당신에게 정말 사랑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예수님을 구주로 모셔드리기를 소원했는데 당신이 아직까지는 믿지 않았지만 내가 죽은 다음에라도 예수를 믿어 천국에서 다시 만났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얘기를 하고 남편을 내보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애들을 오라 그랬어요. 올망졸망한 애들, 5살, 7살 이런 애들이 와서 엄마 머리맡에 앉은 거예요. 엄마가 얘기하죠. 얘들아, 엄마는 늘 너희들에게 예수님을 바라보라고 가르쳤고 항상 말씀을 읽으며 기도하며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도록 이야기했다. 이제 엄마는 먼저 가지만 천국에서 기다릴 테니까 예수님 손잡고 믿음의 삶 잘 살다가 천국에서 다시 만나자. 그렇게 이제 애들을 내보내고 엄마는 죽게 됐어요. 교회에서 장례식을 다 치르고 시식 매장하고 매장하고 이제 다 끝나고 이제 장례식 다 끝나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clears throat> 아빠는 이제 애들을 자기 방에다가 이렇게 눕혀놓고 거실에 혼자 앉아가지고 아내가 없는 거실, 외롭고 허황한 거실 안에 혼자 앉아가지고 우두커니 소파에 그냥 앉아있는 거예요. 그런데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았는데 막내 아들 방에서 우는 소리가, 흐느끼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라서 얼른 들어갔어요. 얘야, 배고프니? 아니요. 목이 마르니? 아니에요. 그럼 엄마가 없어서 무섭니? 아니요. 그럼 무슨 걱정인데 그렇게 우니? 그래요. 그러니까 아들이 얘기하는 거죠. 막내 아들이. 아빠, 엄마는 잠잘 때마다 항상 우리 머리맡에 와서 두 머리 위에다가 손을 얹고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잘 자라고 건강한 아들 되라고 기도해 주고 가셨는데 아빠는 한 번도 기도 안 해주셨잖아요. 딱 그러면서 애가 울더래요.
아빠가 어떻게 했겠어요? 엄마가 가지고 있었던 성경책을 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그 성경책을 잘 모르지만 성경책을 피고 성경책 한 구절을 읽어줬어요. 그리고 잘 못하지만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구주가 되시고 우리 아들 오늘 밤에 편안하게 잘 잤다가 내일 아침에 눈을 뜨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갔다는 거예요. 그 남편이 그 다음에 예수를 믿었겠어요? 안 믿었겠어요? 그 남편이 예수 믿고 교회 다니면서 간증하는 얘기예요. 내가 그때 예수 믿었다. 남편의 구원을 위해서, 배우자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죽음을 맛봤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죽음 이후에 지혜로운 아내를 통하여 그 남편과 자녀들을 구원하게 되었던 거예요. 오늘 어떠한 여인이 되어야 되겠는가? 가족 간에 부부 간에 사랑이 식어지고 깨어지고 아픔이 있는 가정들이 많은 이 시대에 오늘 우리 사랑하는 가정들이 서로를 구원하는 가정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내만 기도한다? 아니에요. 아내가 기도해서 남편을 구원하고 남편도 기도해서 아내를 구원하는 거예요. 부모들이 기도해서 자녀를 구원하고 자녀들이 기도해서 부모를 구원하는 거예요. 그런 아름다운 사랑의 가정, 지혜로운 가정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가정 간에 부부 간에 깨어지고 다투고 아프고 이혼하고 그것 때문에 상처받고 어려움 강하고 그러한 많은 가정들, 물질 때문에 또 건강의 문제 때문에 힘들고 어려워하는 가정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우리 가정 안에 십보라와 같은 지혜로운 아내들이 많아지도록 주님의 은혜 내려 주옵소서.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깨어있으며 자녀들을 믿음으로 양육할 줄 알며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자 하는 지혜로운 아내들이 많아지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그러나 하나님의 지혜를 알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책임이 아내들에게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아버지, 서로 의인이 되어주고 서로 돕는 자가 되어줘서 남편은 아내를 돕고 아내는 남편을 돕고 부모들은 자녀를 도우며 자녀들은 또한 부모를 도울 줄 아는 그런 아름다운 관계가 될 때 우리의 가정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축복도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버지, 그러한 돕는 배필들, 돕는 가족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남편을 구한 아내가 되게 하시고 아내를 구한 남편이 되게 해 주옵소서. 그러므로 우리 교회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한 가정과 부부들이 더 많아져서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복을 만방에 증거하고 살아가는 우리 충무중앙교회가 되도록 하나님 아버지 은혜 내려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